<clears throat> 이제 유목들을 조금 정리를 해야 되는데 수조를 다 뺐기 때문에 이런 유목들을 싹 다 이쁘죠? 정리를 해야 돼요. 이제 유목이 좀 많아서 이런 유목들 제가 다 쓰던 거예요. 이런 거랑, 아이고 씨, 부러지겠다. 이런 거 작은 것도 있고, 이런 유목. 얘는 안에가 이렇게 뻥. 다 물속에 있던 건데 다 거의 수년간 쓰던 건데 수조랑 다 정리하면서 말려놨어요. 그냥 말려놨다기보다 마대에다가 다 담아놨어요. 좀 많죠. 이거를 이제 오늘 싹 정리를 해서 사진을 찍어서 가격을 매겨서 얘네들도 이제 보낼까 합니다. 아직도 있어, 아직도. 아직도 크기도 종류별로 다양하게, 다양한 크기. 이렇게 가지도 있고, 너무 많아서, 어쨌든 이거를 그래도 하나하나 다 좀 다들 이쁘게 생긴 애들이라서 오늘은 요렇게 제가 그동안 사용했던 유목들 정리한 하루를 언제 정리하지? 조금씩 조금씩 해서 올려야겠다. 그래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목은 주로 수초 같은 거 활착하거나 좀 환경 이쁘게 꾸미기 위해서 많이 사용하는데 갈색물도 빠지고 그래요. 그런데 저는 갈색물 그런 걸 좀 좋아해서 자주 사용했었어요. 이렇게. 이거 다 올릴 거 생각하니까 끔찍하네.